에프씨 온라인에는 크게 양발 선수와 짝발 선수로 나뉜다. 어우 토나와. 양발 선수가 귀족이라면 짝발은 노비 그 자체.
여기 사람 있어요.
짝발이라는 이유로 노비 인권 불공평해. 짝발도 양발만큼 한다는 걸 오늘 실험해보겠다. 거두절미하고 게임에서 확인해보자. 양발인 만우는 패스만 하고 뛰어가는 무니아인에게 기회가 왔다. 무니아인의 첫 번째 try는 아쉽게도 실패한다. 하지만 걱정 마라. 실패는 성공 스마들. 어찌 첫 술에 배부르랴. 끊임없이 시도해. 이제 그만해. 재수 삼수해도 봐줬더니 우리 집이 의대 집안인 줄 아는가 보다. 저런 배은망덕한 놈은 뒤로 하고 다른 선수를 찾아보기로 한다. 이번 자식 농사는 잘 되길 바라며 찾은 선수는 슈팅 능력치가 엄청나고 패스 능력치도 뛰어나며 심지어 커브까지 좋지만 짝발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개 취급을 받는 선수야. 너까지 못하면 나 속상해. 빠르게 몰고 가는 알베르. 너가 한번 해결해봐. 너도 어이없네. 알베르토, 이번엔 너가 누군지 보여줘. 이거는 양발도 힘들 텐데. 와 시발 거 이걸 넣네. 약발로 넣으니까 테스토스테론이 더 분비되는 느낌. 약발에 먹힌 게 너무 치욕스러운 나머지 상대가 나가버리고 만다. 다음 판부터는 알베르토의 하이라이트가 진행.
정리하자면 짝발과 양발은 신뢰도의 차이다. 이누야샤와 가영이처럼의 순애가 양발이라면 약발은 언제 바람필지 모르는 연인 같은 느낌. 게임하면서 생각하는 건 약발이라 잘 들어갈까 보다는 약발로만 차야 돼 라는 생각으로 게임한 것 같습니다. 약발 애호가 광돌이로서 약발에 대한 인식이 좋아지면 좋겠어서 만든 영상이라
아니, 짝발을 왜 씀?
이런 분은 없길 바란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유바.